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아멘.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사 장 일 절까지에서 다루고 있는 이 가정의 규범은 바로 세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장 그 가정에서부터 출발하는 그 삶의 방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말씀이 뭐 예를 들면 아내들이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말씀이나 또 종에 대한 말씀, 이런 것들은 오늘날 이 그러한 여성, 여성인의 인권을 존중하고 또 남편과 동등한 위치에서 바라보는 그런 뭐 남녀 평등의 관점이나 또 이 노예 제도 자체가 없는 오늘의 시점에서는 뭐 우리에게 적용되지 않는, 오늘의 상황과 맞지 않는 그런 말씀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어떻게 보면은 오늘날 시대와의 이 관점에서 보면은 이 성경 말씀이 예전에 그런 사회 가부장제적인 또한 노예 제도나 이런 것들을 옹호하는 것으로 잘못 이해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이런 말씀, 특히 이제 종에 대한 말씀을 가지고 이제 노예 제도를 옹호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잘못 해석하는 그러한 견해들도 있었죠. 그러나 이 말씀은 그런 관점에서 볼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께서 오늘날 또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그러한 중요한 가정에서의 그러한 인간관계에서의 기본적인 원리들을 우리가 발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기본 원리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유효하고 또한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그때 그 시대 상황에 비추어서 이제 보면은 또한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적용할 수 있는 그러한 점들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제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이 기독교 교회는 복음이 전파되는 것과 동시에 앞에서 골로새 삼 장 십일 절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뭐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또한 어, 종이나 자유인이나 아무리 차별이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 삼 장 이십팔 절에서는 또 남자와 여자도 포함이 되어 있고, 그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기서 있는 예, 이 가정규범에서 이야기하는 이 말씀들을 어떤 차별이 있다라는 이런 관점에서 이 해석하면은 이 골로새서 삼 장 십일 절 말씀과 모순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것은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들이 어떤 차별을 전제로 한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다 하나라는 거죠. 사실은 이러한 그 복음의 선포는 상당히 그때 당시에 이제 상당히 혁명적인 그러한 선포죠. 그래서 뭐 우리가 지난번에도 나눈 것처럼 뭐 어, 이방인들은 둘째치고 유대인들조차도 예, 예전에는 그 매일 드리는 감사의 기도에 여자와 종과 이방인으로 태어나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런 기도를 했다고 하죠. 그러나 이제 그런 것과 달리 이제 기독교 교회 안에서는 그러한 차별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또 이러한 부분들과 더불어서 이 종교적인 문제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섬기고 또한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 또 세상의 이방인들과 이, 이 그러한 종교가 다른 문제가 발생하고 또한 유대인들과도 이제 그런 종교적인 이제 충돌이 생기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당연히 더군다나 이때 당시에는 기독교가 이렇게 널리 전파되지 않았던 어떻게 보면 사회에서 소수의 자리에 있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로 복음을 믿고 개종하게 되었을 때에 기존 사회 구성원들과 함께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충돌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가정에서부터 이제 벌써 이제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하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내가 세상에 화, 화평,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것 때문에 가정에서 이제 불화가 생기게 되고, 그죠?
그런 문제들이 생기고 또 어, 때로는 그러한 어, 가정과 또 결별하게 되는, 어, 그래서 어, 아브라함이 이야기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라는 그러한 말씀이 뭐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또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게 되면은 어, 그러한 어, 신앙의 문제 때문에 음, 가족들과 또 이렇게 에, 결별하게 되는 그런 문제들도 이제 에, 생기게 되, 되죠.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관점에서 보면은 특별히 이 오늘날과 달리 이 뭐 종교라는 것이 그때 당시에는 모든 사회 규범을 어, 결정하는 그러한 문제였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종교가 다르고 또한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 이 말 그대로 어, 이 가부장제적인 그러한 기존의 종교에 근거한 여러 가지 그런 권위에 도전하는 것처럼, 그래서 사회 질서를 깨뜨리고 파괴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비춰지고 또 오해를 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기독교를 뭐 요즘식으로 얘기하면 가정 파괴범이다. 뭐, 그래서 인간을 미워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런 어, 오해와 잘못된 비판을 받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이때 당시뿐만 아니라 오늘날도 이제 어, 그런 문제들이 있죠. 뭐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이제 그 정도로 심하지는 않다고 하지만 이제 특별히 예전에도 보면은 한국에서 이제 예수를 믿는다라고 할 때 믿지 않는 가정에서 예수를 믿으면 여러 가지 사실은 충, 가족들끼리 충돌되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제사 문제부터죠. 그래서 사실은 이 가족이라는 가족 공동체를 이루는 것에 있어서 전통적인 유교 사회에서는 이 제사랑 명절에 함께 모이는데 그 함께 모이는 구심점이 뭡니까? 제사예요. 뭐 부모님 기일에 이렇게 모이는 것도 전부 다 이렇게 보면은 이 어, 오늘날도 이 가족들의 모임의 구심점이 되는 것은 어떤 종교적인 겁니다. 제사를 중심으로 해서 사실은 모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가족 모임에 있어서 나는 제사를 안 지낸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게 이제 뭐 겪어본 사람들은 잘 알지만 이게 그냥 단순한 뭐 제사를 안 지내는 문제가 아니라 가족 구성원들과 기본적인 이 관계가 파탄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문제죠. 뭐 그래서 예전에 조선시대 때는 더더군다나 그랬기 때문에 이 제사를 지내지 않으면은 단순히 가족뿐만 아니라 왕을 중심으로 한 그 모든 유교적인 사회 질서 자체를 무너뜨리는 그러한 것으로 이해가 되었단 말이죠. 이제 이때 당시에도 마찬가지고 오늘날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러한 문제들이 이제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문제들이 발생하는 때에 그래서 이 어떻게 보면은 기독교가 그렇게 가정을 파괴하는 그러한 비인간적인 종교가 아니다. 마치 무슨 사이비 종교들이 그러하듯이 그러한 가정을 파괴하는 그런 종교가 아니다. 라는 것을 이제 분명히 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그 가정 안에서 그러한 신앙의 부분에 신앙에 있어서 신앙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러한 믿음의 지조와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충성 때문에 기존의 가정 질서를 어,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러한 질서를 따르지 않는 예, 부분들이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또한 그만큼 또 다른 사람들에게 그 가정에 있어서 가족 간의 관계에 있어서 더 모범을 보여야 된다. 이제 우리가 그런 관점에서 사도 바울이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과 배치되지 않는 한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clears throat> 섬기는 것과 섬기는 범위 안에서 우리가 바로 가정의 일반적인 질서와 그러한 것들을 따라서 그래서 가정 안에서 화평을 이루는 면으로서 바로 세상 사람들에게 바로 그 모범이 되어야 된다. 새 사람으로서 말 그대로 그런 하나님의 덕을 나타내는 그러한 자리에 서야 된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그런 관점에서 비추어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하는 이야기들이 뭐 가부장적인 어, 그러한 질서를 옹호한다는 것보다 가정의 평강을 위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삼 장 십오 절에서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것에 있어서는 우리가 그 부분에 있어서는 타협하고 양보할 수 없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에 어긋나지 않는 그런 또한 가정의 질서와 평안을 위해서 우리가 사랑의 관점에서 행해야 될 것은 당연히 우리가 새 사람으로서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그런 사랑과 평강 가운데서 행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 가정규범을 잘 보시면은 이게 이제 앞에 새 사람에 대한 그 삼 장 십칠 절까지의 말씀과 구분되어서 이렇게 별개의 말씀으로 이게 떨어져서 등장하는 게 아니라 이 보면은 그 말씀 안에 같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은 사실 이제 예배에 대한 말씀입니다. 십육 절 말씀은 이제 실제로 우리가 드리는 예배, 말씀과 찬양을 통한 예배, 십칠 절은 삶을 통한 어, 서 우리가 드려야 되는 산제사로서의 예배를 이야기하고, 사 장 이 절부터는 이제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기도와 그 다음에 이제 복음 전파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그 교회의 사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이제 이 말씀이 위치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그 앞에 새 사람에 대한 것과 예배에 대한 말씀과 맥락 속에서 우리가 이 의미들을 이제 제대로 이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새 사람에 있어서 갖춰야 될 성품으로서 마지막에 이제 온전하게 매는 띠가 사랑이고, 그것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또 평강을 위해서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라고 이야기한단 말이죠. 근데 이제 앞에서 나눈 것처럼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사실은 가정에서 이렇게 예수를 믿지 않는 가족 구성원이나 또 예수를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 보기에 이렇게 충돌되는 부분들 때문에 평강이 깨어지는 그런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죠. 그래서 이게 가정 규범뿐만 아니라 사실은 이것은 이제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갈 때도 사실은 이러한 문제들이 이제 발생하는데, 그러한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그 복음을 지킴으로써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면서도 사랑으로 통해서 그리스도의 평강을 이루어갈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믿지 않는 가족들과 때로는 또 믿지 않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의 평강을 주장할 수 있도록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이제 그게 이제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말씀처럼 이제 그리스도의 평강이 이제 우리의 삶에서 특별히 이제 가정의 가족 관계에서 또 믿지 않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평강이 그 모든 것들을 주장하게 하라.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말씀은 이제 기본적으로 뭐 이때 당시에 이교도들이나 유대인들의 가정규칙과 크게 이렇게 다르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또한 동시에 계속 반복되고 있는 말씀이 주 안에서라는 말이에요. 주 안에서. 그래서 주님 안에서 그러한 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유대인들 그러한 가정규칙이나 도덕적인 그러한 원리들을 주님 안에서 따르라는 거죠. 그래서 주님에 대한 말씀과 어긋나지 않는 안에서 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관점에서 따라야 될 것들은 또 우리가 따라야 된다. 이제 그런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별히 또 한 가지 이제 더 생각해 볼 것은 뭐 이제 예전에 시골에서도 그렇습니다만 이때 당시에도 가정에서 어떻게 사느냐가 이렇게 오늘날보다 사실은 오늘날 핵가족화된 이러한 시대에 보다 훨씬 더 가정에서의 삶이라는 것이 어떻게 살아가는지가 세상 다른 사람들에게 훨씬 더 이렇게 잘 드러나죠. 훨씬 더 이렇게 개방적으로 어, 보여 그 가정의 삶이 어떠한지를 사람들이 다 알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수를 믿은 사람으로서 새 사람으로 거듭났으면은 그러한 가정에서의 삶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기에 아, 예수를 믿어서 뭐 제사도 안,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뭐 예수도 믿기 때문에 제사도 안 지내고 또 세상 사람들이 말한 것처럼 뭐 같이 모여서 뭐 술을 마시고 뭐 이런 것은 안 하지만, 어, 그래서 이렇게 약간 어, 이 관계에 있어서 거부감이나 꺼리낌이 있지만, 그러나 아, 저 사람이 그 가정생활에 있어서 이 가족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보니까 참으로 아, 본받을 만하다. 아, 예수를 믿어서 저렇게 에, 에, 살아가는구나. 이러한 것들이 바로 가정에서의 그런 삶을 통해서 그 잘 드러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도 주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면서 주님, 제가 이 가정에서부터 시작하는 그 삶에서 주님 정말 새 사람으로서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십칠 절 말씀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예수님을 힘입어서 정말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고, 나도 감사하고 또 나를 통해서 우리 가족이나 또 다른 사람들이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